아주 간단히 생각해서 우리나라 응급실들 중에서 약 50% 정도는 한 명의 응급의학 전문의가 근무하고 있는 형태로 유지가 됩니다. 24시간 365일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한 명의 응급의학 전문의가 볼 수 있는 환자 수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2명으로 제한을 합니다. 근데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2025년에 이제 응급의학 전문의 총조사를 했는데 시간당 3.4명 정도 나옵니다. 50% 이상 환자를 더 많이 보고 있어요. 네, 30분 진료를 원한다면 앞에 10명이 기다리고 있으면 5시간을 기다릴 각오를 해야 합니다. 네, 그러나 기다리기는 싫고 30분 진료는 받고 싶고, 그렇다면 의사를 늘려야 되겠죠. 그러나 의사를 늘리면 병원이 운영이 불가능해집니다. 네, 결국은 응급실이 불편해야 환자가 산다라는 것은, 응급실이 불편해야라는 것은 이제 경증의 환자들을 제한하는 여러 가지 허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환자가 산다라고 하는 건 정말 중증 환자가 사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력이 있어야 환자를 받죠. 네, 수용성이 증가를 하는 건 결국은 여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불편해야 환자가 산다. 이 응급실의 되게 기본적인 생각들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어떤 근무 강도의 기준도 필요하고 근무 시간의 기준도 필요하고, 의사들 사이에서도 응급의학과는 3D로 통합니다. 어렵고 힘들다. 근데 어렵고 힘들지 않아도 되거든요. 왜 어렵고 힘들게 만들어 놓고 희생을 강요를 하는 것입니까? 이제 그건 잘못된 접근이죠. 어렵고 힘든 부분을 어렵지 않게, 힘들지 않게 만들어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할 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응급의학과 필수 의료를 할 테고, 그리고 결국은 더 많은 환자들이 살겠죠. 의사를 늘리자, 정말 좋은 생각이고요. 좋은, 좋은 의견입니다. 저는 특정한 조건이 충족된다면 의사를 늘리는 것이 맞을 수도 있다라는 점에 동의를 합니다. 결국은 그런 거죠. 우리나라의 그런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몇 명 필요한데? 라고 누군가 질문을 한다면 누군가는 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나라 응급의학 전문의가 지금 숫자로는 세계 3위입니다. 미국이 제일 많고요. 호주가 원래 우리보다 좀 적었는데 뉴질랜드 합쳐서 우리보다 이제 한 100명, 200명 정도 많고요. 우리나라가 세계 3위입니다. 놀라운 숫자예요. OECD 국가 중에서 응급의학과가 있는 게 한 80개 국가 정도 되는데요. 80개 국가 중에서 3위란 말입니다, 저희가. 그러면 너무 많은 건가요? 아니죠. 결국은 몇 명이 필요한가라고 하는 문제는 되게 중요한 문제고 되게 민감한 문제입니다. 거기에는 항상 조건이 필요하죠. 뭘 하기에 몇 명이 필요한가. 그러니까 무엇을 할 것인가를 먼저 정해야 돼요. 우리나라 응급실이 어떤 정도의 역할을 할 것인가를 정하면 몇 명이 필요한가가 나옵니다. 미국 응급실처럼 하려면요, 15,000명 필요합니다. 그럴 수 있는 여력도 의지도 예산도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2,800명인데요. 지금 2,800명인데 아무리 늘어도 3,500명 이상 늘어나지 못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그래서 더 필요하다, 동의합니다. 대신에 무엇을 만들 것인가가 먼저 합의가 되어야 합니다. 의료에 대한 어떤 요구라고 하는 것은 사실 되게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기적이고 본인의 편의를 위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더 심하게 아프니까 내가 양보를 해야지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도덕적으로는 맞는 얘기지만 현실적으로는 사실은 이게 쉽지 않은 일이란 말이죠. 어떻게 보면 개인의 되게 큰 희생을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인에게 맡겨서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그런 어떤 개인이 원하는 어떤 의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부분의 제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금액을 통한 어떤 경제적인 제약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법이라든지 시스템 자체가 어떤 갈 수 있는 병원이나 응급실을 제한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그런 개인과 전체의 인프라의 조화를 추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금액적인 제한도 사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거의 없는 편이나 마찬가지이고요. 또 법적인 제한은 아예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응급실 앞에 와서 접수를 했을 때 그 환자를 거절할 수 있는 응급실은 사실은 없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개인의 어떤 좀 도덕적인 해이 부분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외래 예약해봤더니 다음 주에 잡아놨는데 기다리기가 싫은 거죠. 응급실에 와요. 개인 병원 가봤더니 큰데 가보라고 해요. 그럼 큰데 가라고 하면 대부분 응급실에 옵니다. 내가 입원하고 싶은데 입원 안 시켜주니 응급실에 옵니다. 이제 이런 어떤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한 창구로 응급실을 이용한다. 이런 면에서는 사실은 그런 편의점 같은 응급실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최소한 상급 종합병원에는 그런 식으로 개인의 자의적, 개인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이용을 하는 부분이 일정 부분 제한되어야 마땅합니다. 결국은 이제 이 응급실 뺑뺑이나 응급의료 체계에 대한 개편, 개선이라고 하는 부분이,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이 정답을 우리도 알고 있고 국민들도 알고 있고 정부도 알고 있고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안 해요. 정답을 알고 있는데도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돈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이제 세 가지, 이제 저희는 그 부분을 정리를 해서 딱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첫 번째, 과밀화가 해결돼야 합니다. 과밀화가 심해질수록 상급병원이 최종 치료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요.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에는 병실이 3일에 한 개 나옵니다. 응급실이 기능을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아산병원, 삼성병원, 이른바 빅5 병원은 마이너스 50, 저는 마이너스 150까지도 봤습니다. 마이너스 150이라는 게 응급실 침대는 30개인데 그 응급실 안에 지금 180명이 들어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마이너스 150이라는 소리는. 응급실로서 기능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결국은 과밀화를 해결하지 못하면 응급실은 상급병원부터 차근차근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상급병원으로 보내야 되는 중급병원이 또 마비가 되겠죠. 네, 이런 과밀화에 대한 해결. 제 두 번째로는 법적인 위험성 감소. 결국은 응급처치를 최대한 제대로 수행을 했을 때 법적인 책임에서 자유로워야 합니다. 응급치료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환자가 죽지 않기 위해서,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 것을 다 한다 하더라도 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으려 하겠죠. 그런 법적인 위험성 감소. 마지막으로 인프라 개선입니다. 인프라 개선은 두 가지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우리나라의 99개 되는 응급의료 취약지가 지금 법적으로 군 단위로 따졌을 때 99군데가 됩니다. 이런 취약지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 인프라 개선이 필요하고요. 최종 치료의 인프라 개선이 필요하고, 결국은 이런 법적 위험성 감소, 과밀화 해결, 인프라 개선, 이게 돼야 응급실 뺑뺑이가 차근차근 없어질 것이라는 거죠. 단번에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